자, 먼저 <clears throat> 네모박스 일 번은 순서대로 이렇게 가라는 거죠. 사 번은 손댈 필요 없고, 자, 그럼 여기에는 먼저 여기까지 장부상 대손 처리 금액을 쓰는 거예요. 대손 시인한다 부인한다 생각하는 게 아니고 일단 장부에서 대손 회계 처리한 내역 있죠. 그리고 대손 장부에서 대손 충당금이든 대손 상각비든 처리한 금액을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얘를 먼저 다 쓰고 나서 그 다음 구분하는 게, 자, 여기는 적혀 있죠. 대손 충당금이라고. 여기 당기 손비계상액 적혀 있는 얘는 이거예요. 대손 상각비나 기타의 대손 상각비. 아이고, 글자가 알아보겠죠. 대손상각비나 기타의 대손상각비를 손비계상에 이쪽에 쓰는 거예요. 그럼 시험에서, 그래서 제가 나중에 문제 풀 때마다 어, 얘 대손 충당금이랑 상계했다네요, 이런 말을 계속 강조를 할 거예요. 그러다가 어, 아무 말이 없어. 그러면 원장조회로 분개 어떻게 했는지 확인하러 가야 돼요. 왜냐면 대손 충당금으로 처리했는지 대손상각비로 처리했는지, 전개 비용 처리한 거, 단계 비용 처리한 거니까. 그럼 여기 가지고 세법이 대손을 인식, 인정하면 신액의 금액이 들어오는 거고, 세법이 대손을 인정하지 않으면 여기 부인액에다가 금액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방금 제가 예를 든 걸로 하면 십만 원인데 육 개월 경과했으면 대손충당금으로 다 처리했다면 신액은 구만 구천 원, 부인액은 천 원. 그런데 만약에 오만 원 대손충당금, 오만 원 대손상각비로 처리했다면, 그런데 육 개월 경과해서 인정한다면 십만 원이 여기에 있을 거고 오만 원 대손충당금 신액, 이건 전기비용 처리한 거니까 인정하고 비만기록 천 원은 여기에. 그래서 대손상각비의 신액은 사만 구천 원, 부인액 천 원 이렇게 여기에 쓰게 될 거예요. 그럼 여기에 있는 이 부인액들은 세무조정 대상이 되겠죠. 올해 비용 처리한 건데 지금 세법이 인정 안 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은 전부 다, 다 세무조정 대상이 될 거예요. 당연히 부인한 것마다 이 추인될 수 있는 공, 그 손금 산입할 수 있는 요건을 다가오는 시기가 틀리겠죠. 그래서 건별로 각각 조정해서 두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clears throat> 위에 일 번은 이 내역 가지고 하고, 자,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채권 잔액인데, 자, 여기에는 먼저 십육 번, 십칠 번인데 세법에서 대손충당금 설정하는 인정하는 채권이 있는데 그건 문제에서 알려줄 거예요. 그러면 그 채권에 여기에 채권 장부가액 적혀 있는 건 회계장부상 기말 채권 잔액을 쓰는 거예요. 회계장부상에. 그러면 지금 여기 십팔 번에서 더하고 빼고 할 건데, 더하고 빼고를 할 건데, 지금 여기에서 더하고 빼고 하는 이유가 십구 번은 들어오는 내용이 세법상 채권 잔액을 만드는 거예요. 그럼 지금 <clears throat> 단기건은 위에서 부인한 대손상각비나 대손충당금 부인했다는 건 채권 잔액을 줄이면 안 되는 거죠. 대손 회계처리 인정 안 한다는 건 채권 잔액 줄이면 안 되는 거였잖아요. 그럼 그 금액이 지금 여기에 있는 이십구 번, 삼십이 번의 금액은 여기에 들어올 거예요. 여기에. 그런데 올해 이전에 부인했던 게 있겠죠. 대손 요건을 충족 못해서. 그런데 아직까지도 대손 요건을 충족 못했으면 아직까지 채권 잔액 줄이면 안 되잖아. 근데 회계장부는 이미 과거에 줄였잖아. 근데 세법 잔액에선 얘, 얘가 줄이면 안 되니까 그럼 올해 이전 게 있다면 여기에서. 그래서 올해 이전에 부인액이 자적을 빼서 부인액이 있다라고 하면 유보만 생각하면 안 되고 채권 잔액도 줄이면 안 되는구나 생각해서 여기에 집어넣을 거예요. 자, 반대로 이야기할게요. 소멸시효 완성된 걸 회계 처리 안 했어요. 여기 위에 있나요? 여기는 장부상 대손 처리한 건데 회계 처리 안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안 들어오죠. 그러면 강제신고 조정사항이라서 신고 조정할 건데 그럼 세법이 생각하는 채권 잔액이니까 빼야 되겠죠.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라고 써주는 거예요. 그 채권 잔액만큼, 대손당액만큼. 그럼 얘는 회계 처리할 때 추인될 건데 전년도에 부인했는데 올해도 충족 안 됐대. 그럼 전기에 마이너스라고 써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세법이 생각하는 채권 잔액을 만들어요. 그럼 세법이 생각한 채권 잔액을 가지고 이제 이십일 번 만드는 게 목적인데 여기는 세법상 대손 충당금 설정, 칸이 뭐잖아요. 채권 잔액을 만드는 거예요. 이제 세법상 채권 잔액 중에서도 대손충당금 설정할 채권이 있고 설정 안 할 채권들이 있죠. 우리 앞에 이야기했더니 친절하게 적혀 있어요. 할인, 배서, 특수채권. 그럼 이 특수관계자한테 대한 의무무관 가지급금이라든지 외상매입금하고 상계하기로 한 외상매출금이라든지 음, 그런 것들은 여기에 제외채권. 그리고 우리 그 대손세액 공제받은 우리 매출세액이라든지 음, 그런 것들이 여기 들어가 있다면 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굳이 했던 건 여기서 빼낼 일이 생길 거니까 할인이나 배서 이런 것들도. 자, 그럼 지금 여기에 채권 잔액이 나오는데, 자, 우리 세법은 어떤 계정 과목의 대손충당금이다 관심 없어요. 그건 대손상각비잖아. 기타의 대손상각비는 기타의 대손상각비는 비용이잖아. 그래서 얘 금액 전부 다 합계를 가지고 여기에 올려가는 거예요. 한마디로 십삼 번은 이제 우리 대손충당금 가지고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가 세법이 생각하는 대손충당금의 한도를 계산하기 위해서 이 세법이 생각하는 대손충당금 설정 채권을 만들었겠죠. 그럼 여기에서 자, 앞에 우리 일 퍼센트와 대손 실적률 중에 큰 금액을 가지고 할 거라 그랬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대손 설정률을 안 알려주면 아무 말이 없으면 알아서 무조건 계산하는 거예요. 아무 말 없으면. 그럼 그 계산할 때에 이 기말 채권 잔액을 쓰나요? 아니죠. 전기말 거 쓸 거잖아요. 얘는 당기말 채권 잔액이고 올해 채권이 얼마인데, 그럼 전기말 채권 잔액인데 장부에 있는 채권 잔액이면 세법과 아니잖아요. 그럼 지금 여기에 전기에 부인한 거나 아니면 차감했던 거나 뭔가 있겠죠? 있으면 그 금액 가감해야 전기말 채권 잔액이 될 거냐. 전기에 부인했던 거 있으면 더해줘야 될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당기에 신한 금액, 얘는 쉬워요. 이십팔 번, 삼십일 번의 합계가 올해 세법이 신한 건데, 거기에 혹시 송금산입 강제신고 조정한 거 있으면 더해주면, 여기 안 적었지만 소멸시효 완성 같은 거 더하면 단기 송금 금액이 나오겠죠. 어, 이따 제가 번호로 얘 구하는 거 적어 드릴게요. 그럼 그 실적률 중에 크면 얘 실적률을 클릭해서 퍼센테이지를 우리가 써주는 거고, 작으면 그냥 기본율 일 퍼센트를 그대로 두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에 이제 한도액이 나오겠죠. 근데 우리 회사는 이미 십이월 삼십일일 날 대손충당금 설정해뒀을 거잖아요. 그러면 회사가 얼마 계상했냐, 보충했냐 라고 일단 집어넣을 거예요. 그럼 우리는 먼저 장부상 기초잔액, 얘는 회계상 기초잔액, 세법 회계 생각 잘해야 되는 거예요. 회계장부상 대손충당금 잔액, 계정과목 코드번호 상관없어요. 다 합친 금액. 여기 설정할 거라는 채권의 대손충당금 잔액에 이 중에서 전기말 한도초가 났던 거. 그러면 이 충당금 장부 잔액이라고 적혀있죠. 괄호에 있는 거 십이 번 보시면 얘는 그럼 기초 장부에 있었는데 올해 대손 당한 거 있으면 여기에서 대손 충당금 끌어 쓴 게 있으면 얘가 지금 여기로 들어올 거예요. 가려져 있는데 이 중에서 부인액 뺀 거란 뜻이에요. 그럼 이십팔 번 신액이나 얘네 들어오겠죠. 그럼 끌었으면은 나머지 남은 게 장부 잔액이겠죠. 그래서 기초에서 단기 상계액 빼면 여기에 금액이 들어올 거예요. 들어온 게 써야 돼요. 계산해서 쓰면 여기 보충액도 같이 자동으로 연결되어서 들어오게 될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렇게만 써주면 컴퓨터가 알아서 한도 초과 난 금액을 계산해 줄 거고, 그리고 전기에 부인한 거 있으면 그 금액 마이너스로 환입해야 된다고 떠줄 거예요. 그럼 그것까지 조정하면 이제 이 문제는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거 전부 다 나오는 게 아니고 시험은 여기에서 대손충당금, 대손상각비에 어디에 써야 되는지 함정을 집어넣고 여러분들이 천 원 빼는 거 이런 것들을 가지고 넣거나 세법상 채권잔액 만드는 거에 문제를 넣거나 대손 실적률 만드는 데 문제를 넣거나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마음대로 넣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삼 연타 나온 적이 있었는데 풀어보면 다 세 개 다 다른 문제예요. 포인트를 다르게 잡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문제 내는 사람이 손쉽게 잡을 수 있어서 아마 자주 내는 것 같아요. 자, 이게 대손충당금 및 대손금 조정 명세서예요.